네, 안녕하세요. 멘로시큐리티 코리아 지사장을 맡고 있는 김성래입니다. 아, 멘로시큐리티는 미국 어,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두고 있는 회사로 어, 한국에는 삼 년 전에 진출해서 한국 고객들에게 어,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제품은 웹격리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. 어, 영어로는 Remote Browser Isolation이라는 기술을 사용합니다. 그래서 어, 사용자의, 사용자가 인터넷과 이메일을 쓸 때 외부에 있는 해커로부터 사용자의 피씨가 악성 코드, 또 뭐 예를 들면 뭐 랜섬웨어 같은 거죠. 이런 거에 감염이 되는 것을 사전에 방어해 줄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. 그래서 사용자가 어, 인터넷 서핑 또는 뭐 이메일에 어, 본문에 있는 특정한 유알엘 또는 첨부 파일 이런 걸 클릭했을 때 중간에 어떤 리모트 브라우저, 사용자 브라우저가 아닌 가상의 브라우저를 통해서 접근하게 함으로 인해서 사용자 피씨에는 그, 어, 악성 코드 또는 악성 컨텐츠가 사용자 피씨에 직접적으로 다운로드되고 실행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해 줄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. 어, 해킹은 사실, 어, 조사 자료에 의하면, 어, 사용자의 그 웹과 인터넷, 그 인터넷을 사용하는 웹과 이메일을 통해서 감염되는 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멘로의 웹격리 솔루션을 통해서 이 웹과 이메일을 사용하신다 그러면, 어, 해킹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, 어, 방지할 수 있는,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, 어, 효과를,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국내에서는, 어, 이미 뭐 서른 개 이상의 그 구축 사례가 있고요. 외국에서는 미 국방부가 삼백오십만 명의, 어, 유저를 대상으로 이 솔루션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인터넷상이나, 어, 뉴스상에는 Zero Trust Internet, 어, 이란 개념으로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. 어, 이 솔루션에 대해서 좀 더, 어, 알아보시려면 저희 이제, 어, 홈페이지나 저희 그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